예, 오늘은 날이 따뜻한데 하우스 실내 온도가 한 삼십 도 정도 됩니다. 예, 여기는 삼십일 도 정도 됩니다. 어제는 고추 모종이 그 고추싹이 중간에 조금씩 보이더니 오늘은 뭐 쭉 가면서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. 하루 만에 이게 다 올라왔습니다. 고추싹이 올라오면은 올라올 때 이, 삼 일 간격으로 거의 다 이렇게 올라와야 이게 그 옳은 모종이 되지, 나중에 오 일 있다 올라오고 십 일 있다 올라오고 이런 모종은 잘 크지도 않고 또 커도 다른 모종에 치여갖고 그게 잘 안됩니다. 그래 그 땅에 고추밭에 노지 옮겨 심을 때는 이렇게 모종이 잘 되려면 같이 쑥 올라와 갖고 또 고르게 잘 돼야 됩니다. 그래야 그거 잘 되고 그렇습니다. 여기 보니까 지금 어제는 일부만 싹이 나서 쭉 올라오더니 오늘은 전체적으로 쭉 가면서 다 이렇게 자세히 비춰보면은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하루 만에 이렇게 다 보입니다. 어제 보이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오늘은 뭐 그 여기 모상내는데 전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오늘 물 주고 십육 일차인데 뭐 저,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수분 관리하고 온도 관리 잘해서 그 사월 말 오월 초에 뭐 모상 잘 내갖고 한번 밭에 그래 잘 심어보고 올해도 한번 농사를 지어 보겠습니다. 네, 어제는 금수강산은 안 보이더니 오늘은 이렇게 금수강산도 전체적으로 올라왔습니다. 하우스 안에 온도가, 하우스 안에 온도가 높아서 한 지금 삼십 도, 삼십일 도 되는데 이 속 비닐도 이렇게 반 정도 들으셨습니다. 다, 다 이렇게 덮어 놓으면 너무 온도 올라가면 또 안 좋게 봐 그렇게 놨습니다.
이양하고 밥 먹고 왔나?
예.
아이씨, 아까 똥 나빠서 이거 부러져가.
그걸로 찌르지 마소. 그걸로 하면 내 저거 사다리로 뽑을게요.
그 자리는 뭐 다 보면 아까 깨갖고 부러지지.
그 한 군데 병, 병이 오마 그거 찔러 놔놓으니까 다 그거 찔러 놓은데 근처는 다 번지더라마는
왠지 뭘 먼저 저거 다 돼. 약도 치고. 뭐.
사다리로 손으로 이래 뽑으면 최고나. 아이고, 이거는 왜 이렇게 소복하게 돼버렸노. 여기는 그 상추 뿌려놓은 거. 상추는 뭐 빨리 자라 있겠네. 이거 청상추 해놨는데 잘 자랍니다.